이런 꼬라지로만 바꾸면, 그지? 끝나는 거죠. 그럼 선생님, 세상이 그렇게 만만하십니까? 그러면서 요런 꼬라지면 어떻게 할 거야? 아니, 그러면 요걸 그냥 한 덩어리를 보면 되잖아. 그지? 그리고 뭐야? X 플러스 P는 어떻게 되는 거야? 풀마 루트 뭐야? Q 요렇게 바꿔주고요. 요 P를 뭐 하면 돼? 꺼져 줄래? 그지? 어디로? 이쪽으로 넘겨버리면 되지? 그러면 마 P 풀마 루트 Q 요렇게 하면 되겠죠. 내용 설명을 심플하고 간단하게 하고 나서 문제는 있잖아. 그지? 적용하면 돼. 그 원장님이 지금 막 2차 방정식하고 2차 함수를, 그지? 빨리 끝낼 수 있는 게 뭐냐면 시간 앞에 건 다 계산했잖아. 인수분해, 곱셈 공식, 루트 계산, 이건 시간 좀 필요하잖아. 그게 연습되고 나면 이거는 겁나 쉬워요. 왜 큰 소리 안 한 거야? 남들이 싶어서. 우리끼리만 하면 되잖아. 그래, 안 그래? 그지? 쟤한테 말해주고 다른 애들한테 안 되잖아. 이거는 이야기해도 되죠. <laughs>